자, 유형 십 번은 어, 삼차함수건입니다. 자, 삼차함수는, 삼차함수는 우리가 미분을 하게 되면 이차함수가 나온다. 어, 이차함수는 판별식이라는 어, 이거 우리가 가, 어, 가장 중요한 판별식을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이차함수는. 그렇기 때문에 삼차함수 가지고 바로 구하는 게 아니라 미분을 해서 판별식 가지고 우리가 삼차함수가 극값을 가지는지 안, 가는, 안 가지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차함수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어, 봐야 되는데, 첫 번째, 자, 삼차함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 그 다음에 순간적으로 이렇게 영이 되는 구간이 존재하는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영이 되지도 않고 흘러내려 버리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삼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때, 그럼 삼차함수를 미분한 이차함수 그래프는, 이차함수 그래프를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가 엑스축을 이렇게 그리면 어, 여기에서는 지금 여기와 여기에서 극값을 가졌기 때문에 이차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런 형태로 그려지게 되고, 여기에서 이차함수, 도함수는 순간적으로 영이 됐다. 순간적으로 영이 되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영이 되는 구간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모든 기울기가 다 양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도함수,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는 것은 여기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고, 여기에서는 접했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이 되고, 여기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진다. 그러면 이 차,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 그러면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은 이 그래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점은 극값이라고 하질 않는다. 어, 영이 됐다고 하더라도 좌우에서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여기는 안 바뀝니다. 그래서 계속 증가해 버리기 때문에 극값을 가지는 그래프는 이 그래프밖에 없다. 그러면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은 미분한 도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되겠다. 자, 그런데 말이 조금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습니다. 삼 차 함수는 극대값을 가지면 극소값을 동시에 가지게 된다. 삼 차 함수 그래프가 극대값만 가지는 그래프는 없습니다. 짝수차는 가능해. 이 차라든지 사 차는 이렇게 극대값만 가질 수가 있지만 삼 차 함수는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 극대값과 극소값을 동시에 가지게 된다. 그래서 말이 조금 바뀌어서 삼 차 함수가 극대값을 가질 조건, 또는 삼 차 함수가 극소값을 가질 조건, 극대극소를 다 가질 조건, 극값을 가질 조건 다 같은 표현입니다. 어, 삼 차 함수는 항상 극대극소를 같이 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질 조건은 프라임한 이 차 함수 그래프 도함수가 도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반대로 여기 두 조건은, 이 두 조건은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지지 않을 조건이 되겠다. 그래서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지지 않을 조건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삼차함수 그래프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말을 한번 보세요. 말이 이제 조금씩 바뀌어 가지고 어, 문제를 내는 건데 d 값에 관계없이 x축과 한 번만 만난다. 자, 삼차함수가 x축과 한 번만 만난다. d 값에 관계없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d는 여기는 상수항입니다. 상수항은 뭘 결정짓냐면 여기에 이 그래프의 높낮이. 어, 그런데 d 값에 관계없이 그런 모든 d에 대해서 무조건 x축과 한 번만 만나게 되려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 그래프는 d가 만약에 클 때는 이렇게 되지만 d가 여기가 조금 점점점 줄어들어서 d에 따라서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또는 뭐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다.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모든 d에 대해서, 모든 상수에 대해서 한, 한 점에서 만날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 세 점에서 또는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말도 그냥 표현만 바뀐 겁니다. 상수항에 상관없이 관계없이 그래프가 x축과 한 번만 만난다. 그 말이 바로 이 두 형태의 그래프. 그래서 그 값을 가지지 않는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삼차함수 그래프가 d값에 관계없이 x축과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난다. 그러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라는 거지. 어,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어, 한 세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표현만 바뀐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 전체를 완벽하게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값을 가질 조건은 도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이거는 꼭 기억을 하세요.